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로잔 대회가 한국에서 열리더라고요. 굉장히 큰 기독교 행사입니다. 이 로잔 대회를 앞두고서 논란이 좀 일어나고 있죠. 로잔 대회가 종교 다원주의를 포용하려 한다. 로잔 대회가 신사도 운동 쪽에 서 있다. 이런 두 가지 비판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준비위원장을 맡으셨더라고요. 유기성 목사님은 일단 이렇게 의사를 밝히셨어요. 그동안 한국교회는 오랜 시간 외형적 성장에 심취해 있었다. 교회를 키우느라 자기 반성과 철저한 성경적 교회가 되기 위한 노력이 느슨해졌다. 그러면서 격변기 때 교회가 사회적 문제에 대해 지혜로운 대처를 하지 못했다. 교회 안에만 갇혀 있었다. 이 모습이 젊은 세대에게 부정적 이미지를 줬다. 로잔 신학이 주는 메시지는 매우 선명하다. 교회가 건강하게 사회에서 자리 잡는 일이다. 이 대회는 한국 기독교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것이다. 기독교, 기독교의 중심축이 서구에서 제삼 세계로 전환되고 있다는 말은 오래전부터 나왔다. 단 실질적인 리더십이 바뀌지 못했다. 유명 신학자, 재정적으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기독 실업인 유명 교회들은 여전히 서구권에 있다. 반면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 아시아, 남미 등에서 기독교의 영향력이 엄청나게 커졌다. 아마 영적 리더십과 역할의 전환이 매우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밝히셨더라고요. 로잔 신학위원회 쪽에서 답변을 하기는 했어요. 피터 와그너 박사를 이 차 대회 때 주강사로 모셨다. 이 피터 와그너 박사는 신사도 운동에 소속이 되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했더라고요. 로잔 운동은 피터 와그너의 신사도 운동을 로잔의 공식 대회 문서인 로잔 언약, 마닐라 선언문, 그리고 케이프타운 서약뿐 아니라 로잔 주제 보고서와 다른 문서에서 옹호하지 않고 그를 로잔 운동이 주최한 대회의 강연자로 세우지 않았다. 그 이유는 복음주의 선교에서 영적 전쟁과 능력 대결이라는 주제에 담긴 내용에 선교적 논쟁을 불러왔기 때문이다. 제이 차 로잔 대회 이후 신사도 운동의 잘못된 영적 전쟁의 개념과 로잔 운동의 신학은 무관하다. 관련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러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 로잔의 문서예요. 이런 문서에서 공식적으로 신사도 운동에 대해서 또 피커, 피터 와그너 박사에 대해서 동조하는 내용이 있었냐 찾아봐라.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원주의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더라고요.
세협, 한상협은 로잔 운동에 로마 카톨릭, 안식교, 더블유씨씨 등과 같은 자유주의와 이단, 그리고 종교다원주의에 대해 포용적이라며 이천십 년 제삼 차 케이프타운 로잔 대회에 로마 카톨릭 교회, 정교회, 더블유씨씨 대표들이 천 명이나 참관자로 참석했다고 주장했다. 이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문서는 어디서도 제시되지 않는다. 자, 여기서도 그런 문서는 없다. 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신학이가 주장하는 거예요. 삼 차 로잔 대회는 소수의 더블유씨씨와 정교회 대표들이 참관인의 자격으로 방문했을 뿐 로잔 운동은 에큐메니컬 운동에 대응하여 일어난 운동으로 더블유씨씨 신학적 견해와는 다르다. 뭐 이렇게 이제 항변하는 메시지를 남긴 거죠. 근데 소수의 더블유씨씨 참관자들, 그다음에 정교회 대표들, 카톨릭 이야기는 여기 또 꺼내진 않았네요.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는 또 따로 없어요. 계속 여기도 문서에 대한 얘기만 해요. 어, 준비위원장이 이제 유기성 목사님이신가요? 그다음에 이제 이재훈 목사님도 연결이 되어 있으신데요. 이 두 분이 두 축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문서로 있었느냐 없었느냐, 문서에 명시가 되느냐 안 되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문서에 명시가 되었다면은 이건 명백하게 이 로잔 대회의 정체성을 드러내주는 확실한 증거이니까요. 그런데요, 문서에 기록이 안 돼 있을지라도 사실은 동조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 로만 카톨릭에 대해서든 더블유씨씨에 대해서든 정교회에 대해서든 또 피터 와그너 박사 신사도 운동에 대해서든 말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아니다, 우리는 확실하게 아니다 라고 정리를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에, 문서에 기록이 되지 않았다라는 걸로 그냥 퉁치고 넘어갈 게 아니라 실제적인 근거들, 팩트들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에, 만약에 신사도 운동과 관련이 없다, 또 종교다원주의와 관련이 없다, 예를 들어 더블유씨씨, 로만 카톨릭 이런 것들과 관련이 없다. 어, 이게 명확하다면은 어, 저 역시 로잔 대회를 적극 지지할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복음주의적인 연합운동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복음 전파와 사회적인 책임을 감당하는 것, 이거는 사실 같이 가야 될 것이라는 거, 저는 그건 인정하거든요. 성경적이기도 하고요. 최우선은 복음 전파입니다. 이 복음 전도보다 다른 게 더 우선시 돼서는 안 돼요. 근데 사회적인 책임 역시 무시하거나 방관해서는 안 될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정립을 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로잔 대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근데 만약에 안 좋은 것들이 불거져 나온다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주게 될 겁니다. 하나님, 잘 분별하고 잘 결정해서 한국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로잔 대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만약에 말씀에서 어긋난 부분들이 있다면 드러나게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교회가 탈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